전실의 팬트리 공간입니다. 전체적으로 밝고 환한 인테리어인데요. 실평수 39평형 포룸이 되겠고요. 거실과 주방도 시원시원하게 잘 빠졌습니다. 중간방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데요. 테라스 길이가 13m가 조금 넘습니다. 그런데요, 분양가요 3억 초반대입니다. 아주 대박 금액입니다. 안녕하세요. 반석 위에 잘 지은 집 제일주택입니다. 먼저 저희 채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현장은요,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라엘하우스인데요. 지난번에는 3룸이었고요. 오늘은 4룸이 되겠습니다. 4룸인데도 방이 다 커요. 그리고 팬트리룸이 또 따로 있습니다. 오늘 집은 무엇보다 분양가가 굉장히 매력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원가 이하로 거의 분양하지 않으면 이 가격이 나올 수 없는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업로드 될 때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정말 마음에 든다 이 집 했을 때 이 집이 남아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마을버스가 또 바로 앞에 있어 가지고요. 마을버스를 통해서 야당역, 운정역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시고 주요 상권도 편하게 이동이 가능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설문 IC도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차량으로 설문 IC까지 금방 도착하고 서울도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한 번 더 돌려보시게 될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고 분양가가 너무 착하고 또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꼭 한번 영상 보시고 내 집 마련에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